질문과 답변을 반말 컨셉으로 티벤터뷰.
조승우 씨, 비밀의 숲이 꼭 시즌제로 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3년 만에 비숲2 대본을 받고 어떤 느낌이었어?
너무 어려웠어.
그치?
처음에 볼 때는 아 너무 어렵다 막 이러다가 결국 촬영이 끝나고 보면은 재미있더라고.
보면 재밌어. 그래?
근데 이번에 역시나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를 모르겠었어. 그 시상식에서 했던 말을 굉장히 후회했어. <laughs>
이러고 비숲2 보면 또 3 하자고 할 거야.
근데 여전히 어려웠어. 여전히 어려웠어. 여전히
원 배우들을 다시 만나서 처음으로 한 말은 뭐였어?
두나베 이랬지 내가.
우리는 맨날 하는 말이지.
두나베 똑같아. 앞으로도 그럴 거야. 그런 질문이 무의미해.
섹시목, 셜록승우, 황희코, 튀김 검사, 밥먹시목, 지옥에서 온 주둥아리. 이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별명은 뭐야?
그 지옥에서 온 주둥아리는 난 처음 들어본 거야.
나도 처음 들어봐.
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까 소개도 그리고 지옥에서 온 주둥아리 그래도 그래 섹시목이 좋은 것 같아.
황시목 같은 후배가 있다면?
예뻐할 것 같아. 예쁘잖아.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돼.
맞아. 시목이에게 여진과 동재란?
동재는 잘 모르겠어. 시목이가 동재를 되게 불쌍하게 <laughs> 생각하는 것 같아. 와, 쟤는 언제 철들까?
연민어린.
동재가 선배인데도 존칭을 잘 안 써줘. <laughs> 서동재는 이러고 서검사가. 여진이는 황시목을 컨트롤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것 같아. 최고의 파트너이자 최고의 인생 친구.
시목이에게 음식이란? 이번에는 밥을 끝까지 잘 먹을 수 있을까?
안 알려줌. <laughs>
<laughs> 나한테
글쎄요, 밥을 먹을까요? 안 먹을까요? 뭐 하나 먹는 건 있어요. 채소 중에 한 종류를 안 알려줌.
보이는 게 아니라 그동안의 세월로 인해서 좀 짐스러워 보였으면 했어.
다 찍었는데?
내가 내 인생 최고의 파트너지. <laughs> 황시목은 너무 섭섭하게 바른 말을 해서 피곤할 것 같고. <laughs> 거기
안 알려줌.
비밀의숲 시즌2에 합류하게 된 소감과 출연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? 최비서는 어떤 캐릭터야?
검사. 딱.
내 별명이 곰인데 어떻게 알았?
그래요?
정말요?
시즌2에 합류하게 된 소감하고 못하는 어떤 캐릭터?
그냥 끙끙대는 인간이죠. 엘리트로서 체면도 지켜야 되겠고 욕심도 채워야 되겠고 또 호락호락하게 용서 안 되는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.
반말로 좀.
키 크고 잘생겼다. 대사 잘해온다. 보면서 즐거웠어. 내가 사석에서 만난 적이 한 번 있는데 같이 작업하면 재밌겠다, 즐겁겠다는 생각했는데 막 반가웠고 신기했어요. 많이 배웠.
같다는 느낌 들어.
준하 씨 얘기하는 거예요.
응, 누나.
배두나 배우님?
어, 정말?
내용에서 나하고 좀 부딪힐 것 같아서 끌리면 안 되는데. <laughs>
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 생각보다.
그치. 쌀뜨물, 쌀뜨물, 쌀뜨물이.
아, 쌀뜨물.
내가 저번에 물어봤어.
누가 봐도 남다른 사람이잖아요. 동재도 마찬가지로 남다른, 내가 볼 땐 남다른 사람이어서 또 마찬가지로 시즌2에서 어떻게 변모할지 그게 가장 궁금했어. 많이 다른데 한 가지는 있는 것 같아요. 욕망? 누구나 갖고 있는 욕망. 드러내지 않고 살지만 갖고 있잖아요. 그건 명백히 있는데 다른 일로 재명이 최선을 다했구나. 나도 <laughs> 열심히 해야지.
적폐 고양이 귀엽다.
안 알려준다 그래.
안 알려줌. 아, 뭐야.
아, 진짜.
진짜 꼭 저러더라.
죄송해요.
너 왜 그래? 그죠?
아, 진짜.
쟤 이상해요. 맨날 쟤 3년 전부터 계속 이랬어.
얘 제일 잘해.
절대 안 틀려, 혼자.
엄살 좀 그만 부려 너.
그래, 나 나한테만 그런 줄 알았어.
그래.
비밀의숲 원 배우들을 다시 만나서
아, 형, 나 너무 힘들어. <laughs>
왜 그러는 거야, 도대체.
아, 미치겠어요.
쟤 밤새서 공부하고 100점 맞고 막 자기 하나 다 공부 안 했었다고 잤다고 그런 스타일.
맞아, 맞아. 그런 애 같아.
들을까?
승우 형이지 뭐. 승우 형이 아예 안 틀리니까, 그러니까 이 현장만큼 부담스러운 현장이 없어.
3년 만에 비숲2 대본을 받고 어떤 느낌이었어? 시즌2에서는 연재는 어떤 부분이 달라졌어? 한조의 새 주인으로 연재가 보여줄 매력은? 이번 시즌에 연재와 유난히 눈여겨봐야 할 케미의 인물이 있다면?
갑자기 좀 남편인가요?
연재의 비서를 뽑는다면? 1번 능력의 아이콘 및 지옥에서 온 주둥아리 시목이, 2번 인간미의 아이콘 여진, 3번 노련미의 정석 태하와 채빈, 상황 판단의 귀재 동재.
네.
동재지.
아, 진짜?
불편해, 어떻게 부려. <laughs> 이분들은 어떻게 부려.
나도.
저도 그래요.
아, 이걸.
말도 안 돼.
네?
네, 이건 아니지.
됐어요. 뭘 그린 거야? <laughs>
오, 잘 그렸다. 뭐,
다 되게 잘 그리는데.
오, 동재.
오, 너 그림 잘 그리는구나.
장난 아니에요.
이준혁이라는 배우는 항상 엄살이 심해. 누구야?
만화가구나.
저는 저예요. 저가.
어?
미안해.
아니, 이거 세아 언니인 줄 알았는데. 앞머리 어깨.
나도 난 줄 알았어.
앞머리가 없어.
아,
세아 언니?
아니, 처음에 사슴을 그리려다가 그게 안 됐어요. 코 그리는 데가 잘못돼가지고. 그래서 강아지를 그리려다가 또 안 돼갖고 사자가 된 것 같은데? 사자.
나네.
비슷하죠?
저건 나네.
오.
눈치였어.
역시 한여진.
<laughs>
시목 머리가 독특해서 너무
우와!
나다.
시목만한 스타일인데?
미소년인가?
어, 나야.
저런 만화 있는.
그 빛이에요? 그거 빡빡 아니고?
뭐 돈
<laughs> 빡 이거 아니야?
정말 저희와 함께 비밀의 숲에서 헤엄을 쳐요.
허우적.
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 수능 왜 힘들었지? 쪽팔려.
왜 사랑했어요 이런가?
네, 비밀의 숲 시즌2 8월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